자, 여러분들 엠디에스테크가 지금 살짝 예, 주춤한 그런 모습이죠. 그런데 걱정하지 마세요. 얘 무슨 관련주죠? 자, 엔비디아. 지금 이제 테마가 다시 이차 전지로 몰리고 있는데, 근데 문제는요, 지금 에이아이 테마도 계속 가고 있죠. 근데 문제는 지금 에이아이에 가장 부각되는 게 엔비디아예요. 그러면 엔비디아 관련주인 엠디에스테크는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원래 엠디에스테크는요, 이 증권사 리포트 자체가 안 나온 종목이었어요. 그냥 분석 자체가 안 되는, 그냥 뭐 어떻게 보면 테마주의 성격을 가장 많이 띠고 있었죠. 그런데 지금 증권사에서 엠디에스테크의 리포트를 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봐야 돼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 엠디에스테크가 embedded 시스템을 개발하는 업체잖아요. 이게 말 그대로 소프트웨어예요. 어, 소프트웨어고 뭐 개발, 판매, 교육, 자동차 뭐 이런 쪽의 서비스의 강점을 보유하는데, 얘들의 고객사가 이제 어디에 있냐 보세요. 뭐 현대 오토에버. 이게 현대차 그룹의 자체 오에스 브랜드잖아요. 거기에 엠디에스테크가 정말 큰 이 총간을 담당해요, 진짜 이게. 이게 판매만 그치지 않고 라이선스 배포도 하고 관리, 교육. 그러니까 엠디에스테크는요, 이제 현대차도 우리 같이 봐야 된다는 얘기죠, 이제는. 그러면은 테마 형성 뭐뭐 있어요, 여러분들? 에이아이 포함되죠. 이제 엔비디아발 테마 형성되고 현대차 관련 같이 테마가 형성되기 때문에 오를 수 있는 기회가 정말 많아요. 저는 엠디에스테크 정말로 좋게 봐요, 진짜 회사를. 그리고 얘들 자회사도 있잖아요. 자회사도 있고, 특히 뭐 이제 아이오티 솔루션, 뭐 어려운 말을 제가 계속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도 뭐 공부하면서 알게 된 내용이고, 이게 지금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렇게 괜찮은 기술을 가지고 있는 이런 기업이 우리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냐 없냐, 이거를 여러분들이 꼭 보시면 돼요, 진짜. 그래서 엠디에스테크가 여러분들이 지금 너무 빠져서 너무 천천히 움직이지 않은, 보세요. 원래는 이렇게도 움직였던 녀석들이 결국 이렇게 부각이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얘들 이렇게 보세요. 자, 우선 실적을 보면은 작년도가 이제 흑자 전환, 원래 흑자였지만은 이제 좀 많이 올라서 팔십억 정도 매출을 뽑고 있죠. 시가총액이 이천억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얘들이 이제 뭐 십 퍼센트만 잡아도 이백억이에요. 근데 이십 퍼센트 이제 잡으면 뭐 십 퍼센트가 솔직히 이게 오피엠이라고 하거든요. 영업이익률이 이백억을 이상 뽑아야 되는데, 문제는 이번 연도는 이게 가능하다는 거죠. 이백억 가까이. 그러면은 현재 이 가격이 얘들의 적정 주가보다 낮다 평가될 수도 있고 적정하다 평가될 수 있는데, 절대 이게 고평가는 아니란 얘기예요. 자, 고평가가 아니면 언-, 언제냐? 이게 언제든지 슈팅이 날아갈 수 있는 그런 녀석이라는 거죠. 실적 추이가 어마어마하게 달라요. 오피엠이 이번 연도 일 분기만 봐도 벌써 팔 점 삼 퍼센트 나왔습니다. 그만큼 영업이익을 잘 낸다는 거예요, 매출 대비했을 때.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사야죠, 진짜. 정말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주식 중에 하나다라고 저는 이게 표현을 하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뭐 이 차 전지가 꺾여도 이 차가 차라리 이 차전이 꺾인 게 나아요. 이 차 전지가 꺾이면 다음 돌아올 테마가 뭔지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들. 계절성 테마 말고는요, 다시 에이아이로 한 번 더 간단 말이에요. 지금 애플에서도 지금 뭐 계속 개발하고 나오고, 이번 초에 보세요. 챗 지피티 얘기 나오면서 엄청 올랐잖아요. 엔비디아의 이 호실적과 맞물려서 부각되는 기업은 이 엠디에스테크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저가 매수의 마지막 기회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맞죠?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수익을 다시 전고점을 가더라도 이 폭을 봤을 때는 끼케야 뭐 이제 뭐 오십 퍼센트라고 수익을 볼 수 있는데, 이 안에서 이런 차트에 큰 횡보만 나와주면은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도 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에요. 여러분들이 근데 문제는 이걸 잘 못하시니까 그냥 아예 여러분들 저와 함께 매매를 해봐요. 어, 저 진짜 자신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식은요, 잘하는 사람들의 이 말을 들으면서 같이 해야지, 제가 돈 달라고 절대 안 해요, 여러분들. 제가 영상만 봐주시면 저는 영상 수익이 나오니까 어, 여러분들 그렇게 해서 좀 영상 맨날 봐주시고, 그리고 저와 함께 매매를 해보면 된다. 그래서 여러분께 매매를 함께 하기 위해서 방도 하나 만들어놨죠. 이렇게 MDS테크 매매방 하나 만들어놨어요. 저와 함께 오셔가지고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장 마감까지 함께 매매를 하면서 어떻게 하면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가 제가 노하우를 다 전수해드릴게요. 진짜 함께 매매를 하면서 수익도 보시고 저와 함께 하면요 진짜 자다가 떡이 생깁니다. 자신 있게 말씀드려요. 진짜 이거는. 자, 아무튼 이제 그렇게 하고, 저 웬만한 초대 링크 받고 싶으신 분들 있죠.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자 엠디에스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주세요. 영어로 엠디에스 테크, 테크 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카톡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매매를 함께 하면서 어, 수익을 어떻게 벌어야 되는지 한번 배워보시기 바랄게요. 정말 좋은 기회가 되실 겁니다. 장담한데요. 제 방에 있으신 분들 삼 일 만에 주식이 이렇게 쉬운지 몰랐어요 라는 얘기 항상 나오니까 여러분들도 그걸 한번 경험해보세요. 그리고 카톡방에 불가피하게 못 들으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또 준비한 게 있죠. MDS테크 어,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 자료집이에요. 제가 여기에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 넣어놨고, 추가 매수는 대체 어디서 해야 되는가, 그리고 비중을 어떻게 실어야지 수익은 극대화시키고 리스크는 줄이면서 우리에게 이제 정확한 매매를 할 수 있는 비중을 이제 정할 수 있는가, 어, 이 비중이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들. 그리고 어떠한 수급이 붙으면은 이제 세력들이 갑자기 몰리는 시기가 와요. 이런 수급이 붙으면은 이상 징후의 수급이 붙습니다. 그러면은 다음날 세력이 몰리는 자리예요. 그럼 그 전에 미리 사놔야 된단 말이에요. 이 수급 때문에라도 이걸 보셔야 돼요. 수급표를 적어놨거든요. 이 수급 때문에라도 보셔야 되니까 이 수급표까지 같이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 자료집 카톡방 못 들으시고 이 자료집만 어, 보시고 투자하실 분들은 MDS테크 full name으로 다섯 글자 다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어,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진짜 여러분들 근데 대신 이건요, 본인들이 어느 정도 주식을 할 줄 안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보셔야 돼요. 아무것도 모르신 분들은 이거 봤자 소용이 솔직히 없어요. 그런 분들은 웬만하면 카톡방 들어와 계시고, 카톡방은 엠디에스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남겨주시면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고, 이 자료집은 풀로 MDS테크 다섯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보내드릴 거니까 그렇게 여러분들이 좀 투자에 도움을 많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지금 서해, 서학개미한테 지고 있어요. 동학개미의 레벨이 정말 낮다는 평가예요. 세계 최하위예요. 대한민국 주식시장에서 우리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의 투자 레벨이 세계 하위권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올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고군분투하는 겁니다. 다 같이 서학개미 따라잡아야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정말로 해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어, 있으실 거고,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어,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 어, 그때 살 걸, 그때 팔 걸, 어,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어, 부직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어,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어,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 자, 뭐가 없다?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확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 어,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 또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또 큰 금액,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어, 샀다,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 그리고 아, 이건 모르겠다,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 어, 진짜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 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 뭐 카카오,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 다 좋대요. 아니, 다 좋대요. 아니, 솔직히 또 우리가 뭐 삼프로티비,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 카카오, 네이버 안 좋아요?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 재미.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 돈 버는 재미, 돈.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 본성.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저도 인정합니다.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 뭐가 옳다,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 뭐 이만큼 클 거다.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언제 팔아야 되는데, 그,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또 기다리다가 미쳐, 뭐 기다리다 물려, 그러다 팔면 올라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 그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 어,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어, 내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 대장주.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 보시면은 여기 뭐 새로닉스, 뭐 윈텍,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 <laughs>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 매일매일 나고 있고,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백만 원, 이 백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소액이죠, 솔직히 말하면 백만 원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 작게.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십만 원이나 백만 원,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막 이렇게. 그래서 수익이 잘 나더, 나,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어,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리는 게 어떤가. 그래서, 어, 단타의 신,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사월 육일 단타 종목 뭐 칠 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십 일, 십일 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 초대드리고 있고, 어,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 어, 장이 아홉 시에 열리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내후, 어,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아홉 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여덟 시 오십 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단돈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 수익이 나다 보면은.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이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백만 원으로 이제 일억 만들기, 어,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혹은 이제 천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어, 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이십 퍼센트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 카톡방 있죠. 어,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단타의 신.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 어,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 어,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여기 번호로, 자, 단타방에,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어, 제가, 어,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단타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어, 이런 것들이 돼요. 그건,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어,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 어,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 스마트폰. 폰. 다들 이렇게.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 제가 구만 팔천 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 어떻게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 평도 아주 좋습니다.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 쉽고 간단하다 등등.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 자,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이제 종목 발굴법, 우리가 투자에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 어, 만들어둔 책이에요. 여기 워터마크, 자, 이제 티처 림 돼 있죠. 제가 임시인데 티처 림. <laughs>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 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어, 하시는 분들, 자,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어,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어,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